여기입니다. 서리풀 식당. 자, 들어가시죠. 아이, 뭐, 뭐 찍고 있구나. 서리풀 식당.
비밀은 바로 서리풀 식당. <laughs> 서리풀 식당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여기, 어유, 야. 맛있게 생겼어요. 보쌈. 네. 들어갑니다. 네. 아유. 메뉴. 어, 무슨 메뉴? 보쌈. 꽃게전골. 아, 좋습니다. 서리풀 식당. 아, 좋아요.
아, 그걸 넣을걸.
꽃게.
다음에 또 한 번 또 올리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번 더 해가지고 부산에서 수업하는 거잖아.
아, 송년회 회식 왔습니다.
한번 찍어가지고.
하셔도 돼요. 아, 여기 거예요? 네. 올려주세요.
네, 네, 대짜 나왔습니다.
네. 어, 보쌈을 먹습니다. 보쌈.
여기 여기 여기.
굴보쌈.
예, 대짜.
네?
오.
보쌈 여기.
야. 굴을 못 먹는다고?
얼마나 고마워.
먹는데
너무 좋아하는데 먹으면 탈이 나서
아.
아, 응급실을 간다고?
그 일단 한번 먹어봐라.
안 돼요.
완전 가리는
응급실.
내일 임장 가야 돼요.
아니야.
굴 먹으면 이뻐진다던데.
그러니까요.
어.
아, 굴 보쌈, 저긴 그냥 보쌈.
야.
아, 먹어보십시오. 이야, 맛이 어떻습니까?
음. 녹습니다.
녹아?
어, 예, 형님 입에 싹 녹습니다.
아,
우리 녹으면 썩은 놈인데?
<laughs> 그렇지.
이야, 오, 굴보쌈
우와.
물티슈 있어요?
나왔습니다. 메인 메뉴. 오,
음.
여러분, 저희 보쌈 먹을게요.
굴 삼조.
잘 먹겠습니다.
굴보쌈.
건배.
건배 술을 안 먹는 관계로.
오케이. 자, 우리 베프옥션 송년회.
네.
네. 송년 건배사는 우리 이성재 멘토님이 해주겠습니다.
네. 자, 우리 베프옥션 우리 가족 여러분, 예, 예, 들어왔어요.
김 멘토님 좀 들어와 주세요.
우리 회원, 회원, 어, 회원 여러분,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올 한해 예, 감사하고요.
자, 들어와 주세요. 네. 어, 어, 뭐, 뭐, 뭐 맛있게 왔네.
뭐가 왔네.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왔네. 와, 이미 나왔는데.
쟁반국수. 예, 예.
잠시만 잠시만.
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크게 좀 해주세요.
자, 올 한해 너무 감사하고, 예, 고마웠습니다.
네, 자. 네.
내년을 기약하며 베프옥션의 발전을 위하여.
네. 아싸, 오케이. 네. 오, 맛있겠다.
홍시 맛이 나서 홍시 맛이 나. 장금 장금.
이 무치는 느낌이 어떻습니까?
어, 굉장히 사각사각하고, 어, 왠지 매콤하고, 어, 아주 그럼요.
사각사각하고, 아, 매콤하고. 손으로 그게 느껴져요? 어, 비닐장갑 꼈는데?
어?
그럼요.
여기 그 아줌마 오셨다. 그 누, 누구지?
아, 욕쟁이 아줌마.
아니 그, 그 저거 있잖아. 그 뭐야?
빅마마,
이게요.
어?
빅마마.
빅마마.
빅마마, 빅마마.
얼마나 맛있게요?
아, 이런 이미지 안 되는데.
어, 저쪽에 우리 대현이도, 대현이도 묻히고 있어요. 네.
이 피디 작가님
대현이 좀 어설퍼.
송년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laughs> 대현이 좀 어설퍼.
우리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네.
파이팅!
어, 예.
아, 마음속의 소리가 들려.
영희는 국수를 없네 그랬더니 고기 먹는다 그러네요.
야, 내가
영희는 고기 먹지요. <laughs>
<laughs> 야,
아,
여기 고기 맛이 어떻습니까, 김멘토님?
예?
고기 맛
맛있습니다.
맛있습니까?
예.
아, 예. 야, 아우 이쁘다. 팰리스로 왔습니다. 네. 오.
들어오세요.
<laughs> 오케이.
야, 단지 찍어라.
자, 시작.
천년 축하합니다. 천년 축하합니다.
고마워, 고마워.
사랑하는 영희님, 천년
아, 고마워.
야, 울어야지.
축하합니다. 소원 빌고.
소매가.
빨리 불어, 빨리 불어.
야, 한마디, 한마디, 한마디.
어?
오.
한마디, 대현이.
한마디?
자, 한마디.
자, 베프옥션이 꼭 잘 됐으면 좋겠고, 에이! <laughs> 멘토님한테 안 혼났으면 좋겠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야, 그건 확실하다.
자, 이게 구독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천명은 뭔데?
저 멘토님도 뭘 안 했으면 좋겠고.
네.
<laughs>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송년회, 베프 송년회 불, 불 붙이고 있어요. 네. 오우.
살아있네, 살아있어.
이게 뭐예요?
예, 송년회,
초.
어.
송년회, 저희 망년회, 송년회 겸 어, 감사한 한 해를 보낼 수 있어서 축하하려고요.
어, 야. 네네. 네, 알겠습니다. 아우.
이 조용히 해라.
영희가 안 나온다. 자, 성석이 더 와야 된다.
이 뭐 이렇게 리바이브 하노?
그치. 어우, 야.
남마.
우엉, 안다이.
아, 인성대 멘토님.
맛있나?
예.
맛있어요?
어, 맛있다.
까뿌해.
전문가야, 전문가.
맛있어, 맛있어.
응.
음.
오.
맛있습니다. 네.
훈련을 마친 사람이 한해서만 이렇게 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꼭 해야 돼.
괜찮아.
야.
돌아가면, 돌아가면 강서방이 있잖아.
갑자기 이렇게 되더라 언니.
이천십구 년을 마감한 송년회, 예, 오늘 다 끝났어요 이제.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지? 이천십구 년
아니 아니.
안녕.
안녕.
다시 이천십구 년.
<laughs> 자, 다시 이천십구 년을 막내하나, 마감하는 송년회를 잘 끝냈습니다. 여러분 이천십구 년 안녕.
안녕.
<laughs>